안녕하세요, 복동이 여러분. 복주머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또, 아, 날씨가 서서히 더워지잖아요. 더워지니까 이럴 때 또, 아, 시원한 면 하나 또 가야죠. 어, 제가 오늘 준비한 면은 일단 들기름 면입니다. 들기름 면인데 여기서 킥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킥이에요. 땅콩 버터 들기름 면입니다. 들기름 면에 땅콩 버터를 첨가하면 어떤 맛인지 깜짝 놀랄 맛입니다. 간단하고 맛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 시작하기 전에 면을 삶으면서 시작할게요. 땅콩버터 들기름 면에 제가 오늘 준비한 면은 에그누들입니다. 에그누들 흰 색깔. 근데 이제 보통 에그누들을 드실 때 백 그램 정도를 일 인분 기준으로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백 그램이 좀 아쉬워서 오늘은 백삼십 그램을 쓰겠습니다. 아, 이 면은 이제 관계없어요. 뭐 메밀면, 잔치국수, 중화면 다 관계없어요. 자기가 그냥 좋아하는 면으로 하시면 돼요. 아, 백삼십 그램. 오백 원짜리 동전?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 요 정도. 네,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면을 넣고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소스를 만들게요. 맛간장 두 스푼. 지금 복주머니, 어, 시청하시는 복동이 여러분은 이 맛간장 아마, 어, 다 준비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매실청 들어갑니다. 들기름, 들기름 막국수니까 들기름 들어가야죠. 들기름 세 스푼 들어갑니다. 참기름, 참기름 하나, 땅콩 버터 들어갑니다. 땅콩 버터 한 스푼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스푼. 잘 섞어주세요. 그래서 완전히 섞어줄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 이게, 어, 땅콩 버터가 덩어리가 없어질 때까지 잘 섞어주셔야 됩니다. 됐어요. 그 사이에 위에다 오이, 오이 살짝 놔줄 거거든요. 오이를 하나 썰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산뜻하게 오이 좀 올라가면 좋겠죠. 요렇게 해서 이제 면 익는 시간이면, 면 익는 시간이면 다 끝나요. 이 면은 대략 한 삼 분? 이, 삼 분? 됐습니다. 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찬물 한번 건지고 씻어줄게요. 찬물에 헹굽니다.
자, 그렇게 다 그냥 넣습니다. 그리고 그냥 여기서 비벼주시면 끝이에요. 비벼주실 때 이렇게 그릇을 돌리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골고루 비벼져요. 이렇게 안에서 밖에서 가운데로 당겨 주시는 거예요. 다 비벼졌어요. 그리고 끝까지 이렇게 당기셨다가 당기셨다가 쭉 아래 잡고 당기고 잡고. 네, 그리고 이렇게 아, 맛김 준비한 거 이렇게 조금씩 그냥 위에다 그냥 이렇게 썰어 놓으세요. 이게, 이게 김은 어, 시중에서 그 저희가 왜 그 맛김이라고 왜 도시락 이렇게 먹을 때 한 장 한 장 먹는 김 있죠? 그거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완성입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 이거 이제 김을 뿌린 걸 잘 이렇게 섞어서 오이하고, 아, 여름에 최고죠. 날씨 더울 때. 음. 음. 아, 이게 무슨 표현을 찾을까? 아, 이거 고민되네. 천국의 맛입니다. 와, 진짜 맛있어요. 늘 어, 요리하면서 맛있다고 하지만 <laughs> 얘는 진짜 베스트예요. 이거 여러분들 안 해먹으면 손해예요. 이거 누들국수도 괜찮지만 그냥 잔치국수도 괜찮습니다. 그냥 소면 같은 것도 좋고요. 꼭 한번 해먹, 해먹어 보세요. 그럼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 그때 이해 갈 거예요. 아, 이거 안 해먹었으면 손해다. 너무 간단하잖아요. 간단하고 맛있어. 이거 최고죠. 더 이상 뭐 할 얘기 있겠어요? 어, 진짜 맛있습니다. 음. 먹다가 생각났어요. 행복한 맛입니다. 먹으면 웃음이 나고 기분이 좋아져요. 요즘 남자들도 요리 많이 하잖아요. 와이프한테 해줘 보세요. 간단하잖아요. 그건 와이프가 정말 어? 이런 요리를 어떻게 알았어? 깜짝 놀랄 거예요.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럼 복주머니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복주머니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